더2025 기아 니로 이즈 메이킹 헤드라인즈 에즈 이드롤즈 인투 더뉴 모델 이어 위드 서틀 뻬 미닝 펠업그레이즈즈댓 리인포스 이즈 플레이스 에즈 이스마트 어피션트 앤드 테크포워드 컴팩트 크로스오버 기아 헤전트 컴플리트리 오버홀드 더 니로 포2025 버터 리파인먼츠 에드 베류우 앤드 메이 g i 모어 어필링 포 이코칸셔스 드라이버즈 후 완트 에 밸런스 오브 스타일 프랙티컬러티 앤드 퍼포먼스 With its signature bold design that includes the f a m i l i a tiger face, grill and two-tone color options, the 2025 Niro still maintains its modern yet approachable appearance. It continues to stand out on the road with its s l i c k aerodynamics and crisp character lines, keeping the design language useful and e d g y One of the most notable updates for 2025 is in the technology and connectivity department. 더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나우 컴즈 위드 업그레이드드 소프트웨어 오퍼링 에이 모어 리스판시브 인터페이스 앤드 인프루브드 메뉴 내버게이션 기아 해즈 올소 인트로드스트 언인핸스트 디지털 키 피처 데트 얼라우즈 드라이버즈 투 얼라 스타트 앤드 쉐어 억세스 투데어 비킬 스루 컴퓨터벨 스마트폰즈 아이어리스 에펠 카이어 플레이 앤드 안드로이드 오토 알 스탠다드 어크라스 올 트림즈 엔드하이엔드 베리언츠 나우 컴 위드원 업그레이드드 하어먼 카오딘 사운드 시스템 4 에이리처 오디오 익스피리언스 AU 아프셔넬 디지털 인스트라먼트 클러스터 머지즈 심러슬리 위드더 센터 디스플레이 크레이팅 에 와이더 모어 이머시브 디지털 카피트 언더 더 호드 더2로 컨티뉴 즈2 오퍼 3 파워 트레인 초이 시즈 에 하이브리드 에이글브이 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페즈브이 엔드에 폴리 일렉트릭 모델 EV. 이치 원 이즈 테일러드 포 에드 프런트 타입 오브 드라이버. 더 하이브리드 모델 스틸 유지즈 더 프루번 1.6 리터 포 실린더 엔전 페어드 위드 원 일렉트릭 모터. 딜리버링 어라운드 139 호스 파워 와일 메인테닝 익셉셔널 퓨어 이카노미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부스트 일렉트리곤니 드라이빙 레인지. Now reaching close to 34 miles on a single charge 생수 to battery optimization. As for the Niro EV, it continues with its 64.8kWh battery. Providing on e-pastor m e t h range of over 250 miles. Making it a s o l i d option for commuters and drivers online. 기아 올소 리파인드 더 라이드 퀄러티 포더2025 니로 바이 메이킹 서텔 서스펜션 틱스 앤드 인프루빙 오버롤 앰벨 노이즈 바이브레이션 앤드 하우슈니스 레벨즈 디스 민즈 에이 콰이어터 캐빈 스무더 라이드 앤드 에이 모어 컴포터벨 드라이브 웨더 유어 네버게이팅 스루 시티 트래픽 오어 크루징 온더 하이웨이 더스트링필 해즈빈 슬라일리 어저스티드 포 베터 피드백 어스페셜리 노티서벨 에타이어 스피지즈. 디즈 리파인먼츠 기브 더 니로 에이 모어 컴포즈드 앤드 컴퍼던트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데트 매치즈 이스어프스킬 록스 앤드 어피션트 캐릭터. 세이프티 해즈 오레이즈빈 에이키 포커스 포기야. 앤드 더2025 니로 개츠언 어프그레이드 히어 투. 올 트림즈 나우 컴 스탠다드 위드 키어즈 레이터스트 스위트 오브 드라이버 스턴스 테크놀로지즈, 인클루딩 포워드 컬리 전어 보이던스 어시스트, 레인 키픽 어시스트, 블라인드 스파트 마너터링엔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위드 스톱 앤드 고, 언 아프셔넬 하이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피처 헤즈빈 인프루브드티,